종로구 의원들이 코로나19가 확산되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열띤 현장 의정활동을 펼쳐 눈길을 끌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의정뉴스입니다. 종로구 의원들의 현장 의정활동 소식으로 종로의정뉴스 시작합니다. 종로구 의원들이 코로나19가 확산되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열띤 현장 의정활동을 펼쳐 눈길을 끌었습니다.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4차 대유행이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종로구 의원들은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를 방문해 현장을 살피는 등 적극적으로 방역활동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지역 현장 방문을 소홀히 할 수 없다며 열띤 의정활동을 펼쳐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먼저 여봉무 의장은 청운초등학교에서 감사장을 받았는데요. 그동안 학교로부터 민원사항을 청취하고 신속하게 해결했을 뿐 아니라 청운초등학교의 실내체육관 시설을 보수 및 교체하는 등 교육환경 개선에 기여해왔습니다. 다음으로 강성택 부의장은 와룡공원 정비사업 현장을 방문해 공사 완공사항을 꼼꼼히 확인하고 방문객들에게 공원시설 사용 시 애로사항을 묻는 한편 관계부서 직원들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김금옥 운영위원장은 청운동에 위치한 청운 벽산빌리지를 찾아 주민들의 민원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주민들의 불편사항이었던 빌라 내부 도로 및 청운 벽산빌리지에서 창의문로로 이어지는 계단의 노후화에 대해 보수 및 개선 방안을 제안하는 등 구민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힘썼습니다. 정재호 행정문화위원장은 평창동 세검정 중앙교회 인근 도로 공사 현장을 방문해 파손 정도를 살피고 진행 과정에 대해 의견을 나눴는데요. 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도록 노후 하수관로 공사를 신속하게 진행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재광 건설복지위원장은 창신동 노후도로 정비 공사 현장을 방문해 공사 진행 과정을 살피고 관계자들의 노고를 격려했으며 공사로 인해 주민들의 통행이 불편해지지 않도록 안전한 마무리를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유양순 의원은 숭인 이동 지역 맞춤형 생활 안심 디자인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지역 주민들과 함께 현장을 둘러본 유양순 의원은 주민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윤종복 의원은 장미마을 조성을 위해 지역 현장을 방문했는데요. 장미마을 조성 대상지인 부암동 안골마을을 찾아 마을 경관과 어우러지게 장미를 조성할 것을 요청하고 이후 평창동 평창 8길을 찾아 장미 식재 상황을 점검하는 등 장미들이 훼손되지 않도록 철저한 사후 관리를 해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라도균 의원은 창신동 노후 하수관로 종합정비공사 현장을 틈틈이 찾고 있습니다. 그동안 노후된 하수관로로 불편을 겪었을 주민들을 위해 보다 나은 환경을 제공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전영준 의원은 집중호우로 인한 공사 현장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현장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명륜 3가 경로당, 명륜 어린이집, 이화동 친환경 계단 정비, 광명 가든 레지던스 등 관내 공사 현장을 방문해 위험 요인을 살펴보고 강우에 대비한 사전 준비 등이 적절히 이루어졌는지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최경애 의원은 경복궁 서측 지구단위계획 구역 정비에 대한 구정질문을 통해 도시재생 위주의 정비 방식에서 벗어나 지역 주민의 재산적 가치와 소유권 보장을 고려하는 방향으로 지역개발 정책의 변화가 필요함을 강조했는데요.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될 수 있도록 서울시와 적극 협의하겠다는 집행부의 답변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노진경 의원은 홍제천 산책로 정비와 관련해 일부 단절된 홍제천 산책로를 연결하는 화강암 징검다리 설치를 추진했습니다. 이에 따라 상명대 세검정 정자 부근에 총 10여 개의 화강암 징검다리가 설치돼 비가 오면 건널 수 없었던 산책로 구간이 연결됐고 인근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종로 의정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